미래를 창조하는 선택. 우리는 매일매일 인생을 창조하고 삽니다. 그날 하루의 선택이 그날뿐만 아니라 인생의 운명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. 아무리 인생을 열심히 살았다 해도 한순간의 선택을 잘못하면 그 인생은 회복할 수 없는 상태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. 평생 적자 나는 인생을 살았지만 그날 누구를 만나 어떤 일을 했는지에 따라 적자 인생에서 흑자 인생으로 바뀔 수 있고 게을렀던 인생이 아주 부지런한 인생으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. 오늘 하루 자신의 행동이 자기 운명에 어떤 영향을 줄지 생각한다면 우리는 매 순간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안 됩니다. 지금 이 순간 우리의 선택이 바로 우리의 미래를 창조하기 때문입니다. 오늘을 위대하게. 일지희망 편지.